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바로 가해자가 오히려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예? 가해자인데 무슨 돈을 버냐고요? 잘못 들으신 거 아닙니다. 보통 교통사고가 나서 내가 잘못해서 단독사고가 났든 가해자가 됐든 내가 잘못해서 다쳤는데 뭐 보상받을 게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내가 잘못했다 보니까 괜히 진상처럼 보일까봐 끙끙 앓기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해자도 다쳤다면 보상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심지어 준비만 잘 돼 있다면요, 경제적으로는 오히려 이득을 보는 상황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부상치료비입니다. 이건 내 과실이 백 퍼센트여도 상관없습니다. 단순 타박상으로 십이 급에서 십사 급만 나와도 최소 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거든요. 만약 좀 크게 다쳐서 부상 등급이 내려갔다고 하면 받는 금액도 비례해서 커집니다. 청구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본인 자동차 보험사에 사고를 알리시고 치료를 좀 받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진단서를 받고요. 보험사에 진단서를 제출하면 부상 등급을 정해줄 거예요. 그럼 자동차 보험사로부터 보험금 지급 내역서란 걸 받으셔서 운전자 보험사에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이 업무 중 또는 출퇴근 중에 다쳤다면 산재를 신청하면 됩니다. 산재는 내 과실이랑 상관없이 무과실 원칙으로 보상을 해요. 내 잘못이 백 퍼센트여도 치료비나 휴업급여, 장애급여까지 다 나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내 자동차 보험을 자동차 상해로 드러났냐, 자기 신체 사고로 드러났냐의 차이거든요. 자동차 상해를 들었다면 내가 가해자여도 피해자인 것처럼 치료비, 위자료, 휴업손해 백 퍼센트 다 보상받습니다. 그런데 자기 신체 사고가 문제예요. 부상급별로 한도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치료비 좀 쓰다 보면 한도가 바닥나게 되거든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요, 내 보험이 자기 신체 사고라면 절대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비를 결제하지 마세요. 무조건 건강보험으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내 본인 부담금이 나올 거거든요. 그걸 실비보험으로 청구해서 구십 퍼센트 돌려받으면 됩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냐면요, 그래야 내 자동차 보험의 보상 한도가 깎이지 않고 그대로 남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척추 골절이 됐을 때 부상 등급이 오 급이라서 보험가입 금액에 따라서 부상 한도가 오백만 원 또는 천만 원입니다. 근데 이걸 치료비를 다 써버리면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건강보험으로 처리하면 보험가입 금액 한도가 그대로 남아있겠죠. 이걸로 나중에 위자료, 간병비, 휴업손해 다 챙길 수 있는 거예요. 두 달 입원하면 간병비 포함해서 천만 원 넘게 들어가는데 이걸 모르면 그냥 다 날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수술했거나 크게 다치신 분들이 있으시죠. 가해자라는 이유로 후유장해 부분은 생각도 못하거든요. 하지만 내 자동차 보험에서도 장애 정도에 따라서 작으면 몇백만 원, 몇천만 원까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해서 내가 따로 가입한 개인보험 있죠. 여기서도 중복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척추골절로 십오 퍼센트 후유장해 진단 받으시면 가입 금액이 일억 기준으로 천오백만 원을 개인보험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 잘못으로 사고가 났다고 해서 손해를 떠안지 마세요. 그동안 내신 보험료가 있잖아요. 이럴 때 받으라고 내신 거거든요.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상 빠짐없이 다 챙기셔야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